오늘은 드림쇼 둘째 날이자 마지막 날이죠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코너 가려고 했는데 엄청난 게 필요한 것만 이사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잃어버린 게 슬로건이랑 문문몽을 잃어버렸어요. 근데 문문몽이 없고 지성이 슬로건 가져가려고 했는데 찾아보니까 없는데요? 필요한 것만 왜 없지? 쓸데없는 건 너무 많은데. 아무튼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챙김을 하고 지성이 인형 하고 제노 인형 하고 포카집 포카집 잃어버렸던 포카집 하나 찾아가지고 포카집 하고 사람들한테 좀 나눠줄 거 정도 챙겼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예슬이랑 볼 거여가지고 예슬이랑 다른 수많은 시즈니 친구들이랑 만나고 맞춰서 입은 거예요. 또 뭔 말하고 있는 거지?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
어제와는 사뭇 다른 브이로그. 어제는 호- 정말 혼자 조용히 갔다 와가지고. 음, 너무 맛있다.
인상 귀엽다.
진짜 맛있어.
음, 맛있다.
맛있다.
아니 어제 콰이어트다운에서 애들 갇혔다며? 애들이 그 얘기밖에 안 하는 거야. <laughs> 근데 콰이어트다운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?
맛있다.
솔직히? 근데? 나는 약간 섹시한 느낌의 노래는 아니잖아. 내가 느끼기에는.
아, 그래? 아닌데?
약간 좀 막, 난 신나는 노래 생각했는데 지금까지?
아니, 진짜?
섹시한 건 약간 드리핀.
그치? 근데 이제 요즘 노래 중에 꼽자면 콰이어트다운이 뮤비도 되게 엄청
근데 나는 문제가 뭐냐면 옛날 노래는 아는데 요즘 노래를 몰라.
음,
배워가지고 와야 돼.
전광판에 제목 띄워주니까 괜찮아.
응원법을 하나도 모르니까.
아, 근데 응원법 있는 거 해봤자 타이틀곡 몇 개밖에 안 되잖아.
아, 그렇지.
어. 근데 나는
코로나 이후로 몰라. 라이딩부터 몰라.
나도 라이딩 모르겠다.
붐은 몸이 기억해.
나도.
<laughs> 내가 그냥 기억해. 아, 근데 붐도 달라지긴 했잖아. 마크 넣어야 돼서.
아, 그러네?
그리고 친구는 투더피 해가지고 됐다 이러던데.
응.
근데 투더피 그렇게 하면 나는 끝없어. 나는 그러면은 Fireflies도 해줘야 되고. <laughs>
욕심이 과하세요.
투더피도 약간 아슬아슬했는데 그래도 들어갔네.
응. 아, 해야지.
그 내가 생각했을 때 천러가 막 어제 해찬이가
응.
의견 충돌도 되게 많았다 막 이러면서 천러가 나 이 곡 안 하면 안 해.
응.
나 안 해. 이 곡 없으면 나 안 해. 막 이랬단 말이야. 그게 우리의 계절이랑 투더피가 아닐까.
아, 근데 나 우리의 계절 콘서트도 안 갔는데 혼자서 또 꽂혀가지고.
아, 노래가 진짜 좋다니까.
아예 너무 잘 어울리지 않냐, 그 느낌이랑?
어. 아, 그리고 진짜 확실히 진짜 야외가 좋더라.
아, 분위기가?
어.
이거 팔월 했으면 그런 말 안, 나, 안 했을걸?
아, 근데 어제도 진짜 더, 덥긴 더웠어.
아, 진짜?
어.
아, 좀 추울 줄 알았는데?
완전 더웠고 끝까지 더웠고 <laughs> 집에 가는 길까지 덥던데.
아, 진짜로? 요즘 일교차 심하잖아.
아니 아니야. 더웠어. 덥고 사람들도 몰, 모여 있기도 하고.
아, 하긴.
어.
아, 하긴 그렇다. 그 뭐냐, 십일월에 했을 때도 더웠잖아, 그때.
어. 그 열기가 안 빠져. 스탠딩이 아니어도.
나 옛날에 장충할 나, 저, 나 삼 일 갔었잖아, 올콤.
나 이런.
갔다 와가지고, 이제 알바, 그때 알바 갔었어. 알바 갔는데 나한테 무슨 일 있었어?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? 삼 일 동안 <laughs> 이랬는데? 왜냐면 하도, 저, 저.
어.
아, 난 그게 익숙한 사람이야.
투더피가 지성이랑 마크가 우리 쪽으로 온단 말이야?
아, 잠깐 흡족해가지고 방금.
근데 진짜 그 약간 우리 철로 아빠팔이야 그것처럼 진짜 몸에 부자자라 막 주는 거야 마크가. 근데 난 너무 좋았어.
나 근데 칠드림을 본 적은 있는데 그때 삼 주년 때 마크가 한국관에 놀러 와가지고 그렇게 칠드림 본 적 있는데 무대로 칠드림 한 번도 본 적 없어.
응응응응응응응.
그러니까 실제로 실제로.
나도. 그치. 어, 나도 실제로 본 게 붐부터니까.
입덕은 위고 끝나고 오긴 한데 못 가서.
그때는 안 쫓아다녔으니까.
아, 맞아. 그때는 그리고 내가 할 때는 마크가 막 졸업한다 짝짝짝 이러고 있었어.
어어어.
진짜 고인물이야. 진짜 누가 누, 입덕 언제 해요? 그러면 아, 그 위고 끝나고 하면 놀란다 사람들이.
그러니까 심지어 위고업 전이라고.
야, 붐만 돼도 사람들이 고인물이라 그러는데.
아, 제가 입덕했을 때 입덕하고 첫 컴백이 위고업이었어요 이러면 뭐지 이 고인물 냄새는.
난 진짜 마크가 졸업할 때 입덕했지.
음,
그래서 제일 막 좀 초반에 초반에 좀 지나고 퍼프 이런 거 보고 맨날 월요일에 여덟 시에.
음. 퍼프 미친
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제가 또 옛날 얘기를.
뱀파이어. 그 아저씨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서 들리는 것 같아. 그 지령 내리는 아나운서 아저씨.
근데 퍼프 이상하게 재밌었어. 나 기다렸어 그날만은. 그리고 제노 젠쇼하고 이럴 이것도 좀 옛날이지. 많이 옛날이냐? 좀 그래? 좀 그래?
젠쇼.
<laughs> 좀 그래?
야, 악동서울도 걔 고인물 아니냐?
악동서울 팔각정 간 사람 나야. <laughs> 나.
진짜 걔 썩 고인물 아니냐고.
런쥔이 악동서울 처음 한다 때 울었잖아. 좋았어. <laughs> 아, 진심으로 슬퍼했던 게 제노 라식했을 때?
음.
안, 눈물 안 고였니?
중 막 장충. 야, 울었어, 마크 때.
나도. <laughs>
야, 마크 때 안 울면 소시오패스 아니냐?
난, 난 첫 번째는, 첫 번째는, 어, 지성이 귀여워, 우는 거 귀여워 이랬거든? 무섭게? 지성.
아니, 아니, 그리고 첫 번째는 그게 되게 감격스러워서 우는 눈물이었잖아.
네. 아, 그치, 그치.
첫 콘서트니까.
아, 맞아, 맞아. 그냥 지성이 귀여워 이러는 거였지.
어, 어, 어. 그래서 나는 그 첫 콘서트 보고는 웃을 수 있었어.
맞아, 맞아.
뭔가.
근데 마코는 나 진짜 정신병 걸렸어. 이 주 정도 정신병 걸렸어.
어. 나 해찬이 우는 거 보고 정신병 걸렸어.
나 해찬이랑
솔직히 지성이까지는 우리 애기가 마음이 여리니까 그럴 수 있지 했는데,
아니 너무 가까이서 보고 있는데 나한테 오늘따라 마크 형이 이러는데
아, 금지어다. 금지어.
내가 내가 마크 포카도 들고 왔는데 그래서
이마크. 그리고 원진이가 차가운 현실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 해가지고 이제 바로 그냥 대오열하고 초록색에 미쳐서 그랬으면 제가 올리브영을 좀 더 다녔을 텐데요.
어 캐리커처 초록색이 어떻게 돼 있네.
어, 그러게.
<laughs> 캐리커처 받았어요. 짠. 안녕. 아, 그럼. 아니, 너무 예쁘다 이거. 응. 아, 맞아. 인사해줘. <laughs> 아.
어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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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독하다.
어.
아, 지독하다, 이 녀석.
야, 진짜 덥네?
내가 빡세다. 어.
와. 더워하는 너의 모습을 더 보. 어때요? 다음 주에 잠실에 오셔서 얼음물 파신다면서요?
맞습니다. 네, 얼음을 팔려고요. 하나에 오천 원. 오백 원에 사서 오천 원에 파는 사기꾼.
나는야 사기꾼.
파이팅!
어, 많이.
장충이랑 비교해야 돼, 이거. <laughs> 이거 찍는 거. 괜찮아?
장충 금지어입니다만.
오, 귀여워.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오, 인정.
어, 맛있을 것 같지 않냐?
앙.
가지고 너무 힘드네요. 대왕.
영상 틀어준 다음에.
아, 영상 틀어준다 했어?
어, 뮤비, 뮤비 틀어주고.
아니, 스페셜 영상 틀어준다 그랬는데. 나도 받은 거라.
귀여워. 아, 나도 내 것도 있을걸?
어, 언니 것도 있을
겨드랑이에 붙여야지.
언니 시려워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시려.
하지 마세요! 찍지 마세요!
<laughs> 유명인, 유명인, 유명인이랑 찍으면 안 돼, 찍으면.
야야실이다, 야야실.
아, 여, 연예인이다. 연예인이다.
머리, 머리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진짜 화려하다. 아니, 내 친구야, 인사.
야, 나 물. 안녕하세요.
유튜브.
유튜브, 유튜브 언니 알아보는 사람 되게 많았어.
야, 지금 두 명이나 알아봤어, 지금.
아이, 귀여워.
오, 귀엽다.
우와, 다 붙였는데 나만 안 붙였어?
어, 난 딴 거야지.
너무 귀여워, 이거.
이건 내게 아니니까.
어, 하영 예쁘다.
만남의 난. 나 왜 이렇게 낡았니? 낡고 지쳐 보여. 예쁘다, 하늘.
너 뒤 어디가 있지?
모자이크 없어요? 그러니까 모자이크 안 해주더라.
내가 가리면 돼. 내가
자체 모자이크.
들어가는 길입니다. 누구야? 우와.
그 정도는 쉽죠, 여러분? 어, 혹시라도 아, 이거 절대 아니야. 절대 런쥔아.
우리 너무 얘기를 많이 해버렸어, 근데.
어. 목이 아파서 말이.
나 진짜 런쥔이 그 소감 말할 때 진짜 머리 쳤다니까 이걸로 내가 <laughs> 일부러.
나, 나 옆에서 사람 동생 그만 울어.
나 진짜 미안해. 나 진짜 미안해. 나는 쓰레기야 이러면서 <laughs> 머리 존나 쳤어.
누나 한눈 팔지 말라고요.
다음 주까지만 잠시 할게요.
다음 주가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일 년이 되고.
누나 두루두루 그만.
누나 저 말고 다른 아이돌 보러 갈 거예요?
죄송합니다.
나는 황인준과 눈물의 맹세를 했어.
아, 아 맹세 열심을 하고.
아니 너 그럼 런쥔이가 마크 형이에요 나 이러면서.
드림 모두지.
아무튼 나는 그리고 디어드림 진짜 디어드림 때 진짜 마크 울 뻔했다 이거. 너 봤지? 마크 울 뻔한 거 봤지? 디어드림.
언니, 내가 더 울어서 뭐 기억이 안 나, 사실.
아 그렇구나.
내가 더 울었어.
미안하다.
내가 더 울었어.